아이 망할 진짜 머리에 똥 만든 빨충들 만세충들 진짜 좀비들. 여러분, 김건희 수행한 행정관과 샤넬 코리아를 검찰에서 압수했답니다. 박수. 건진법사 전성배를 고리로 김건희를 뇌물죄로 다이아 8천, 지금 시가 8천짜리 목걸이를 통일교 간부가 5가지 청탁을 위해서 일부를 준 게 다이아 목걸이고 샤넬백이지요. 이거에 대해서 수사하는 검찰이 지금 샤넬백의 일련번호나 행방을 찾기 위해서 샤넬 코리아 압수수색을 해서 통일교 간부가 언제 어떻게 사가지고 어떻게 했는지를 조사하기 위해서, 또 김건희를 수행했던 최측근 대통령실의 조모 행정관의 자택을 압수수색을 했다. 박수. 주권자인 국민의 명령이다. 뇌물수수 범죄 혐의가 밝혀지면 김건희 또한 즉각 구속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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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한 여러분, 3년간 거의 22개월 3년 동안 수사 안 하고 있던 양평고속도로 노선 변경에 대해서 김건희 일가 특혜 의혹에 대해서 경찰이 국토부와 양평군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. 박수. 좌든 우든 잘못한 거 야단치야지 안 그래요? 잘못한 거 지적하고 처벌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서울 양평 고속도로 노선 변경 과정에서 김건희 일가의 특혜가 있었는지를 수사 중인 경찰이 국토교통부와 양평군 등 관계기관에 대해서 압수수색에 나섰다. 고속도로 종점 변경이 김건희 일가의 부동산과 연관되었다는 의혹과 함께 수사당국에서 고발된 지 약 22개월 만에 눈치 보다가 권력이 끈이 떨어지니까 시작한 첫 강제 수사다. 주권자인 국민의 명령이다. 양평 고속도로 노선을 변경한 의혹이 있는 김건희 일가와 윤석열과 원희룡 국토부 장관을 수사하고 범죄 혐의가 밝혀지면 이자들을 즉각 구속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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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찢재명이, 문재인이, 윤석열이 까는 사람 우리밖에 없을 거예요. 그죠? 애국자들, LH 한호평 대표님과 함께 하시는 분들, 또 K파티 아닙니까? 다른 사람들 지금 찢재명이 물고 빨거나 윤석열이 물고 빨거나 하지 않아요? 우리는 다 까, 잘못한 거.